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장민호 오빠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오늘도 반가워요. 이제 막 오십을 넘겼지만 여전히 소년 같은 미소와 카리스마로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는 장민호. 경기도 일산에서 열린 트롯 챔피언 촬영 현장, 그 찬란한 순간을 함께 들여다볼까요? 지금부터 장민호의 눈부신 무대 뒷이야기 함께 만나보시죠. 포토 스페셜, 오십에도 여전히 빛나는 오빠. 장민호, 세월을 거스른 트롯 황제의 카리스마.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경기도 일산 엠비씨 드림센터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중심에는 변함없는 매력과 눈부신 무대 매너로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트롯계의 살아있는 레전드 장민호입니다. 이날 엠비씨 온 트롯 챔피언 방송 촬영 현장에서 장민호는 특유의 따뜻한 미소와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현장 분위기를 압도했습니다. 블랙 수트에 은은한 포인트 액세서리를 더한 모습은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는 멋진 오빠 그 자체였습니다. 무대에 오르자마자 장민호의 존재감은 단연 독보적이었습니다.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과 진심이 담긴 눈빛, 그리고 관객과의 교감을 아는 퍼포먼스는 그의 오랜 경력에서 우러나오는 깊이와 품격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노래 한 곡이 끝날 때마다 터져나오는 환호와 박수는 왜 그가 여전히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가수인지 스스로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뒤에서도 그는 프로페셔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스태프들과 눈을 마주치며 인사하고 팬들의 응원 플래카드를 바라보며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진심으로 팬들과 소통하려는 사람인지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최근 장민호는 트로트뿐 아니라 예능, 엠씨, 모델 활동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투어 콘서트 호시절, 시간여행과 같은 프로젝트는 그의 음악 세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무대로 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오십 대를 맞이한 지금도 여전히 성장 중인 아티스트 장민호. 나이를 잊게 만드는 열정과 꾸준한 노력, 그리고 변치 않는 팬 사랑은 앞으로도 그가 걸어갈 길에 밝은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오늘도 멋진 무대를 보여준 장민호에게 다시 한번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